티비 밀강입니다. 오늘은 생존을 해볼 건데요. 서바이벌 모드로 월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. 지형 생성 중 현재 버전은 영 점 십사 점 영이며 영 점 십사 점 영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. 빨리 좀 되라. 아, 난이도는 좀 어려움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영 점 십사 점 영에서 가도 영 점 십삼 점 영이나 이런 곳에서는 자동 점프가 됐는데 지금은 자동을 눌러야 됩니다. 정글쯤에서 태어났군요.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나무입니다. 이 나무가 없으면은 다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음, 나무를 캐야 돼요. 초반에는 나무는 전 열 개 정도만 캐는, 캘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는 집을 지어야죠. 집을 지은 뒤에는 먹이를, 아니, 어, 먹이를 구하고, 방금 돼지가 있었는데, 먹이를 구하고, 먹이를 구, 아니, 먹을 걸 구한 뒤에, 어, 광산에 들어, 어, 지하에 들어가고, 지하에 들어가면 철이고, 그 다음에는 밑으로 들어가야지만이 다이아를 캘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, 여러분. 그 정도 아닙니다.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중에는 처음 발견했었어요. 예전에 방송 안 했을 때. 그렇기 때문에 맨 먼저는 음, 광산에 들어가실 때는 맨 먼, 어, 철, 철곡갱이를 만드시고, 어, 깊은 곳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거, 그래야 다이아가 있거든요. 현재 저는 삼 곱하기 삼으로 현재 집을 짓고 있습니다. 이 삼 곱하기 삼으로 반지하가 조금 만들기도 쉽고, 음, 뭐랄까, 좀 쉬워요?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용할 때는 삽을 가지고 좀 수월하게, 수월하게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음, 개인. 저도 원래 생존기 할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. 이런 식으로 지하방으로 만듭니다. 저는 실제로.
자, 오늘 생각해낸 게 아니라 원래부터 생각, 원래 예전에 제, 제 동생이 있거든요. 제 동생과 생존기를 할 때 반지하로 했었는데요. 지금은 완전한 거의 지하 수준이에요. 제 방식이죠. 영 점 십사 점 영 프로젝트 일 편입니다. 생존기 일 편, 밀강의 생존기 일 편. 자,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되겠죠. 집 짓는데요. 음, 석탄이나 목탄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만 횃불 만들 수 있거든요. 횃불 만들어야지 좀 환해지고요. 어, 저기 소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음, 전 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둘 생각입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제 식량을 구하러 떠나볼까요? 칼은 그냥 안 만들었어요. 깜빡하고요. 그래서 막대기로 칠 겁니다. 어, 왜 이러지? 음, 어디 보자. 소가 저기 있네요. 오케이, 소고기 얻었고. 돼지 잡자. 이제 돼지를 잡아야 돼요. 어, 아, 렉이 조금 심한 편이네요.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가끔씩 제가 생존기 하다 보니까는 아무것도 안 나온 돼지가 있더라고요. 음, 나온 돼지도 있었는데 안 나온 돼지도 있었어요. 그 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아, 렉이 제가 좀 심한 편인 것 같군요, 여러분. 음, 나뭇잎을 뚫고 갑시다. 어, 저는 오늘 최고 목표가 철캐기예요. 지하, 지하. 어, 이번에는 돼지고기가 나왔군요, 여러분. 자, 이제 식량을 좀 구해야 되는데, 어, 저기 웬 버섯들이 있네요. 저걸로 버섯 슈트, 수트 만들면 되겠다. 음, 저걸로 응? 렉이 조금 심하네요, 진짜로. 이 흙으로 싹 올라가면 되죠, 여러분. 자, 이런 식으로 하고 다시 어? 작은 버섯을 얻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. 어, 두 개 얻었네요. 두 개 갖고는 모자라요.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요. 웅크린 상태에서는 떨어지지가 않아요, 여러분. 하나 떨어졌고요, 저 버섯이. 어, 자, 극한, 극한 직업이네요, 이거 진짜. 몇 개는 좀 심고, 집 근처에다가 몇 개는 좀 심은 뒤에 몇 개만 스튜로 활용을 해야 되겠어요. 이거 다 써버리면은 다음을 기약할 수가 없잖아요, 여러분. 으악. 많이도 떨어졌군요. 음, 저기도 있다. 자, 어디 보자. 다 했나? 음, 다 된 것 같진 저거 남아있지만, 음, 열 개라. 이걸로도 충분해요, 여러분. 집 표시는 해놨으니까 버섯 스튜 만들려면 빨간색 버섯도 필요해요. 그러니 빨간색 버섯 해가도록. 아, 그, 어, 캐내자마자, 우와, 버섯 그게 좀 나오네요, 여기는. 자, 됐다. 몇 개 모아줬지? 다섯 개 모아줬네요, 여러분. 아, 다섯 개 정도면 부족한데 아쉽네요. 다섯 개면은 좀 부족한 편이고요. 한 열 개 정도 모아야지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다 끝내고 집으로 가야 되겠죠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엔 버섯 슈트를 최대한 만들 거예요. 그릇도 만들고요. 그릇도 만들고 버섯 슈트도 만들고요. 여러분, 가족이 조금 있어가지고 어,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소리가 나도요. <clears throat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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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보자. 집을 찾아야 됩니다. 집이 저기 있네요. 뛰면서 가야지. 어, 양이다, 양. 얘 죽여야 돼요. 얘 잡아야, 잡아가지고 양 털을 얻어야 돼요. 음, 알싸리 가둬놓을까? 그래, 가둬놓읍시다. 가둬놔가지고 가두기는 힘들 것 같네요. 원래 제 생각으로는 철 두 개 끼고 그걸로 가위 만들어서 음, 털 깎을 생각이었는데요. 아쉽게도 되네요. 어, 아이고. 어디 보자. 사. 됐다. 어디 보자. 그릇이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. 아홉 개 정도 만들었네요, 여러분. 너무 깜깜하시죠? 아침 될 때까지 편집해드릴게요. 자, 이제 날씨, 어, 이제 이 편에 계속되고요. 이거는 하드코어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.